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3일. 자, 날씨가 다시 또 풀렸네요. 네. 그래서 어저께 동파 방지함에다가 다 열선을 켜고 갔던 거를 꺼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끄고 여기도 빼고, 아유. 자, 이렇게 이번 기회에 그냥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자, 열이 많이 이렇게 손실이 좀 줄어들고, 이렇게 저녁에 만들었던 거, 이렇게 사방으로 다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감싼 거, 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또 햇볕이 아주 따뜻하게 지금 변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얼음이 얼었어요. 이렇게, 어휴, 참 얇지도 않고, 네, 이렇게 얼음이 얼어서 추운 날씨를 이렇게 느끼게 해줍니다. 자, 요즘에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또 작업해놨던 곰취 번식, 땅 얼기 전에 미리 해놓길 참 잘했어요. 네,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이건 취나물인데, 네, 어쨌든 이쪽에도 꽉 채워가지고 다 이렇게 번식을 시켜놨고, 아마 내년 봄에는 아주 풍성하게 여기가 곰취밭이 쫙 이렇게 가득 차리라 생각합니다. 네. 여기가 비네. 여기도 하면 참 좋았을 텐데. 네. 여기다가도 이렇게 심어 놓고. 자, 물이 많이 빠졌네요. 최근에 여기 있던 파 같은 것들도 다 비닐하우스, 미니 비닐하우스에다 다 옮겨 심었어요. 네. 자, 역시 그래도 날씨가 추워도, 오우, 이 배추하고 이런 것도 따 먹어야겠어요. 네. 자, 상추도 아직 그래도 역시 강해요, 강해. 오우. 자, 이렇게. 자, 왕산딸기나무 이렇게 다 이렇게 옮겨 심는 작업을 미리 해놔서, 네, 아주 지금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장소에서 이렇게 나무들을 여러 줄을 이렇게 사다가 심으려면 돈이 꽤 많이 드는데, 저같이 이렇게 왕산딸기 나무를 이렇게 번식을 시켜가지고 이게 지금 거의 36주에 가까운 네, 이 딸기나무를 거의 10,000원에 사가지고 36개 딸기나무를 이렇게 얻게 됐다라는 게 되게 되게 큰 어떤, 예, 소득이죠. 블루베리는 그냥 사온 그대로 10그루 중에서 한 명만, 아니, 한 주만 죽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네. 그래서 블루베리는 뭐 특별히 이 정도로만 그냥 만족을 하고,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저의 이제 메인은 왕산딸기나무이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앵두나무 여기하고 가운데하고 이렇게 거리 거의 한 2.5m 간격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게 처음에 심을 때 잘 심어야지 거리 계산을 너무 빽빽하게 심으면 또 나중에 또 옮겨야 돼 이거. 그래서 얘도 한번 두 번을 옮겨서 이렇게 다시 또 계산을 해서 심었는데, 예. 근데 이 상태가 되면 복박이처럼 자리 잡고 여기서 잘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멍을 뚫었던데 위치하고 안 맞긴 하는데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다 바닥을 뚫었으니까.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보리수나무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 꾸지뽕도 내년에 또 이 자리에서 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열매가 또 맺힐 거라 생각합니다. 왕산 딸기나무도 그렇고, 네, 체리나무도 이렇게. 와, 그래서 지금 유실수가 엄청나게 많이 지금 저희 밭에는 꽉 차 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유실수예요. 관상용 나무는 측백나무밖에 없어요. 측백. 네, 여기는 머루, 베리과들, 이 덩굴을 잡고 올라가는 머루하고 포도하고 다래, 으름. 네, 그리고 뒤편에는 터줏대감, 감나무, 대봉, 그 다음에 밤나무 이런 것들이 자고, 또 바닥으로는 또 딸기나무, 딸기나무가 아니고 딸기들. 네, 여기 다 딸기밭이 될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취미로 운영하는 또 민물고기 놀이터. 네, 이렇게 돼 있고, 뭐 나중에 이 안쪽의 공간도 제가 어떻게 또 변신을 될지 몰라요. 하다가 또 재미없으면은, 예, 물고기가 아닌 또 다른 걸로 또 변신이 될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야외 쉼터. 자, 이렇게 쉼터가 이렇게 있고, 연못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실제로 이제 채소밭. 네, 여기 제일 큰 채소밭 블럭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놨고, 자, 문제 여기가 내년 되면은 채소밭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아주 또 이제 새로운 또 모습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도 밭이고 여기도 밭이고, 네. 그리고 여기도 텃밭. 작년, 그러니까 올해 가을에 또 이렇게 만든 넓은 텃밭입니다. 네. 그리고 또 주차장 텃밭. 차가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안 들어오기도 하는데 어쨌든 네. 자, 이렇게 해서 상추 심고 하면은 충분합니다. 충분해. 네. 그리고 우리 뒤꽃 컨테이너가 딱 놓아지는 자리가 뒤꽃이에요. 이렇게 뒤꽃 모습. 자, 경기 측량을 다 토대로 해서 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다시 또 수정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딱 해놨습니다. 딱 그 범위 안에 딱 들어오게 모든. 내년에는 이게 지금 화초들이 섞여 있는데 화초들을 다 몰아서 네, 한 곳에다만 그냥 다 화초를 심고 나머지는 다 채소밭으로 네, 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우리 텃밭의 모습을. 날씨도 좋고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네. 자, 이제 거의 3년 차가 돼가는데 21년 11월에 계약을 해서 지금 이제 23년 11월이고, 아, 11월이 아니지, 이제 12월, 아, 11월이구나. <laughs> 이제 24년 되면 이제 3년 차로 들어갑니다. 네, 24년 11월이 돼야지 딱 3년 차긴 하네요. 네, 어쨌든 그간의 이런 노고와 이런 수고로 인해서 이게 텃밭이 자리가 딱 모양도 생기고 아주 정말 흡족합니다. 할 때는 뭐 전 힘든 건 없이 그냥 재밌게 했어요. 네. 자, 내년에는 여기다가도 나무를 좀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이쪽 방향. 맨날 햇볕이 들어오는 자리는 아니지만, 네. 그래서 나무를 아주 빡빡하게 정말 수목원 같은 느낌으로 저희 텃밭을 운영하고 싶습니다, 저는. 자, 여기도 미꾸라지들이 이렇게 딸려와서 여기 물고기도 있고 그럴 텐데, 네, 지금 보이진 않네요.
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 실내 이 온실이 느낌이 더 이제 아주 포근한 느낌이 드네요. 여기 안에 내부가. 네. 겨울 되면 진짜 물고기를 일로 옮겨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상황 판단을 잘 해야지 되는데, 자, 여기다가 물고기를 옮겼을 때 좋은 점, 안 좋은 점. 좋은 점은 따뜻하다. 그래서 겨울에 얼 일이 별로 없다. 여기 상당히 큰 장점이네요. 근데 이것도 세월에 못 이겨서 벌써 이게 뚫어진 거 보세요. 아, 이거 진짜 햇볕이 얼마나 강한 저건지. 예. 어쨌든 비닐으로는 한번 씌우면은 뭐 다시 쓸 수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새로운, 여기다가는 잡고기 키우고 여기다가는 미꾸라지를 키우든지 뭘 하든지 하고 그렇게 하고, 아유, 왔다 갔다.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이 넓은 부분은 다시 공간으로 쓰고. <laughs> 네, 너무 왔다리 갔다리인가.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런 또 생각과 아이디어가, 이게 벌써 미꾸라지가 해마처럼 이게 딱 서 있어요. 너 추워서 그런 거냐? 어? 그래서 얘네들은 제가 보니까 흙이 필요한 것 같아요. 흙, 땅이. 자, 어쨌든 그런 구상을 좀 해서, 네, 물이 더 얼기 전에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영상은 제가 한번 이제 잠시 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전 또 생각이 나면 또 그렇게 바로 실행하는 또 실천가이기 때문에, 네, 일단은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지금 떠올라 왔으니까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텃밭 풍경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